구랑자랑.
뜨거운 물에 물이 끓으면 원추리를 넣고 3분 삶습니다. 파 두 뿌리 이파리 없이 위에 것만 해서 송송 쓸어요. 날거로 였을 적에 400g을 삶아 데쳐서 두 덩어리로 만들었습니다. 한 덩어리는 소금에 묻히고 하나는 고춧가루에 묻혀 보겠습니다. 파 반 넣고 집간장 반 스푼, 소금 작은 티스푼으로 하나, 마늘 작은 스푼으로 하나, 매실 반 스푼, 참기름 반 스푼. 깨보세요. 다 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 아까 파 넣었던 거 파 반 맞아 넣으시고, 마늘 작은 티스푼 하나, 소금 작은 티스푼 하나, 간장 반 티스푼, 집간장입니다. 매실 한 술, 참기름 반 스푼, 고춧가루 한 스푼. 앞에 거하고 틀린 거는 고춧가루만 넣어놨어요. 앞에 하고 똑같이 하시는데 고춧가루로 해서 어른들 먹게 칼칼하게 하느냐고. 앞에 거는 아기들도 먹으라고 고춧가루도 안 넣고 고추장에 하셔도 되고 된장에 하셔도 되고. 그래서 400g 가지고 두 가지에 그냥 간장에 무친 거하고 고춧가루를 넣어서 무친 거하고 두 가지를 만들어 봤습니다.